할렐루야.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 마음을 주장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베드로는 오늘 예수님의 의를 통해서 보배로운 믿음을 선물로 받은 성도들을 향해서 그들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더 굳게 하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딱 맞는 말씀. 여러분, 어, 하나님을 믿을 때에는 여러분 꼭 이렇게 하나님이 이제 다른 것보다 매일매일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온 우주가 지금 붙들어져 있는 거예요. 응? 여러분, 이, 이 속도로 이렇게 계속 자전하고 공전하고 이렇게 이, 이렇게 맞춰 있을 수가 없어요. 정말 정말로 그래요. 그리고 어, 태양에서 오는 자외선 이런 거 굉장히 안 좋은데 이 중간에 이렇게 하나님이 다 차단해 놓는 어떤 그런 것들, 또 오로라는 게 참 신기한 거라고 그러잖아요. 그 해외 이 들어오는 그 음? 나쁜 어떤 그 전자파 이런 거를, 어? 아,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냥 대충 들으시면 돼요. 이게 굉장히 신기한 일이기 때문에 그 오로라 그 멋지게 막 번쩍번쩍번쩍 하는 이 그, 어, 그 극지방에 가면 있잖아요. 그게 그게 막아내는 거라는 거예요. 막아내는 거. 참 신기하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어, 이십삼 점 오 도로 다 기울어서 돌아가지 않으면 이것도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울지 않으면 어, 다 익어버린다는 거죠. 한쪽은 익어버리고 한쪽은 추워서 뒤지고. <laughs> 무자고 하는 소리인데 무슨 말인지 알죠? 어, 사실은 이 자연 세계만 봐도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사실은 믿어야 되는데 에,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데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의 비밀을 꼭 알아야 됩니다. 뭔가 하면 어, 하나님 앞에서 제가 지금 마음에 정리를 하고 더 이렇게 기쁨으로 용기로 그렇게 살아가는 이유가 뭐, 뭐겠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살아가는 이유는 뭔가 하면 하나님 앞에서 좋은 거 하나님은 주셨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신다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내 믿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드려야 하나님 앞에 와요. 왜냐하면 믿음은 아무 공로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믿음은 우리 삶의 결과, 행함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죠. 우리에게. 믿었으면 내 삶이, 오늘도 여기 말씀에서 성품이 변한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성품이 변하고 믿음으로 이렇게 무엇인가 많이 나타난다고 분명히 이야기해요. 일 절을 한번 먼저 보세요. 일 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도에게나 성도에게나 다 똑같다는, 목사에게나 장로에게나 권사에게나 집사에게나 다 똑같이 하나님은 주셨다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기에 자기 믿음을 자랑하거나 남의 믿음을 평가해서 차별할 수는 없다 하는 것입니다. 내 의지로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오직 감사할 뿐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우리가 꼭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배로운 믿음을 주셨어요. 보배로운. 내가 주님을 믿음으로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드리는 그것을 꼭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그걸 하지 않고 자꾸 겉으로 보이는 걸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을 다루려고 하니까 다루어지나요, 하나님이? 하나님은 안 다루어지시더라고. 저도, 저도 이렇게, 어, 그, 조금만 이렇게 성숙하고 이렇게 보는 눈이 조금 다르고 이렇게 하니까 우리 집 애한테 내가 안, 안 다루어지더라고. 안 휘둘리더라고. 그냥 내가 할 일을 해요. 내가 할 일을 하고 가르칠 거 가르치고, 그러면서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기도할 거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가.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목회도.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 정황무호하시고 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어, 틀리게 하거나 우리에게 휘둘릴 리가 없어요. 그러므로 꼭 하나님 앞에서 보배로운 믿음으로 믿음을 주셨으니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믿음은 내가 믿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응? 상황과 환경이 변하면 언제나 지금 이 코로나 상황이나 이런 게 있어도 사실은 <clears throat> 나의 믿음이 거기까지인 거예요. 거기까지니까 내가 그냥 그, 거기까지 믿는 거예요. 더 이상이 안 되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마음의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계속 성장할 것이고, 성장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다가 보면 큰 역사 기적이 분명히 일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만을 꼭 붙잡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 있으려고 애를 쓰고 노력해야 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이 절 삼 절을 보면 주 예수를 아는 것으로 평화를 누리게 하신다.
하나님을 알면 여러분에게 평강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건 믿는다는 거예요. 죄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은 죄의 형벌인 죽음에서 결코 놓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죄와 죽음을 이긴 생명과 경건에 이르는 길을 분명히 열어주셨어요. 이제 예수님만이 우리 왕 되시는 왕 되심을 아는 자는 죄의 속박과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나서 변치 않고 쇠하지 않은 그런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을 알므로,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할렐루야. 얼마나 알고 있어요? 예? 여러분, 사실은 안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목회하면서 이렇게 보면 제일 어, 황당했을 때가 그때 그 음? 이혜자 권사님 알죠? 예. <laughs> 그 이혜자 권사님은 나를 안다고 생각했어요. 나는 음? 그, 그 정도로 나도 신뢰하고 있고 어떤 뭐 이런 게 있어도 어, 이혜자 권사님, 강정여 장로님 쪽에 뭐가 가면 결코 내가 의심을 잘 안 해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보통 분들은 아니에요. 진짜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어, 바르게 하려고 애를 쓰고 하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그 정도 신뢰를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집사님 한번 밖에 보냈다고 오해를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그런 어떤 일이 그때 이제 내가 이렇게 생각이 돼. 이 예를 들려고 하는 소리예요. 신뢰에 대한 예를 들려고. 소, 그때 내가 속으로 마음속에 어, 어, 뭔 말, 아, 나를 그 정도밖에 못 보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를 진짜 알면, 우리 처 같은 경우가 되면 오해할까요? 안 해요. 뭔가 이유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해요. 분명히 저렇게 보낼 때 이렇게 예배드리다가 어떻게 이렇게 어, 지금 가라고 해지 할 때는 아, 이렇게 조금 처음부터 이렇게 안 들 수는 없지만 이렇게 뭔 생각이 들어도 다시 생각을 바꾼다. 하나님 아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아는 것도 맞아요. 진짜 내가 하나님을 안다면 상황과 환경이 어떤 것이 있어도 그때 내가 오해하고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아요. 믿어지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예요. 그걸, 그게 단번에 되지는 않죠. 처음부터 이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시간을 끌 때는 시간을 끌 때는 이유가 있어요.
그 시간을 끄는 대로 하나님을 믿고 가야 돼요. 따라가야 돼요. 그게 나에게 평안을 주, 평강을 주고 기쁨을 주고 우리 나에게 용기를 주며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주 예수를 알므로 평안을 누리게 돼 있어요. 그리고 사 절에서 십일 절을 이렇게 보면요. 이로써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한다 이야기를 하죠. 위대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죠. 예수님을 아는 자 곧 자기 정욕을 제거하고 예수님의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이 약속을 받는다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나는 이 약속을 담기에 합당한 성품으로 변화되고 있습니까? 얼마나 내가 변화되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꼭 봐야 돼요. 그래서 어, 너희가 더욱 힘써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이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이것이 하나하나 내 속에서 쌓이게 될 것이다. 믿음으로 이게 성장하게 될 것이다. 분명히 이걸 가르쳐줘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꼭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어, 신앙에 성장이 없고 마음에 성품의 변화가 없는 그런 신앙은 가짜예요. 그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걸려도 몸에 변화가 있어요. 그죠? 내 바이러스가 여기 들어와도 뭐 냄새가 안 난다든지 열이 올라간다든지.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오셨으면 변화, 삶의 변화, 마음의 변화, 인생의 삶의 변화가 있어야 돼. 그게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늘 그래서 의식하는 훈련을 꼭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어? 그렇게 하다가 잘못하더라도, 그렇게 하다가 나쁜 짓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또 나는 진짜 나쁜 놈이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회개합니다 하고 회개하고 다시 시작해. 또 시작해. 백 번 천 번이라도 해야 돼요. 왜냐하면 포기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게 진짜이기 때문에. 그래서 꼭 하나님 음성 듣고 그렇게 가면 사람이 인내, 경, 경건, 절제, 지식, 경건 다 나에게 오면 형제, 우애, 사랑 다 나에게 이 내 성품으로 자리 잡게 돼 있어요. 반드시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베드로는 자신을 겸손하게 종으로 그리고 정대하게 사도로, 자기는 사도가 맞다라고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는 그리스도께 속한 어, 자인 동시에 그리스도의 보냄을 받은 자로 교회에 이제 편지를 하는 거예요. 우리도 사도와 같은 이런 정체성을 가질 때 말씀 앞에서는 겸손히 듣고 말씀을 전할 때는 어떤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어떤 타협에도 거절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 정체성이 여러분 꼭 있어야 돼요. 어, 제가 이렇게 청신제일교회에 있으면서도 어, 내가 청신제일교회 담임 목사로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냈다 하는 이런 정체성이 없으면 늘 막 사람 때문에 막 걱정하고 또 늘 막 환경 이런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그러지 않겠어요? 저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제 마음속에는 언제나 어, 아무리 그래도 와서 어, 어, 내가 청신제일교회 담임 목사, 청신제일교회에서는 내 기도를 받아야 돼. 아무리 예, 잘나고 아무리 그렇게 해도 예, 그 의식이 저한테는 있어요. 저는 마음속에 하나님 어느 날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그래야 된다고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야 된다고. 그래서 그 마음 가지고 늘 뭐 여러분들 어떤 상황과 환경이 있어도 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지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요. 하나님 앞에서 그 마음이 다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그 마음과 그것을 가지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자기의 정체성이 막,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아니 지금 좀 어렵고 힘들고 그렇게 해도 하나님은 날 지켜줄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붙들어가고 만들어갈 거예요. 한국 교회가 좀 어렵고 세계 교회가 어렵고 그래도 하나님은 교회를 무너뜨린 적이 없어요. 중국이 아무리 그래 공산화되고 이래도 중국의 진짜 교회를 지하교회로 보는 이유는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중국에 지하교회가 많아요. 그리고 어, 중국에 갔을 때 진짜 어, 이 그 그냥 전도자들이, 야, 난 진짜 놀랐어요. 진짜 전도자들이 있어요. 어, 산에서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산에서 잠을 자고, 그 여자 둘이가 청, 여자 청년 정도 넘는 여자분들 같은데, 아, 난 진짜 놀랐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전도를 마을에 가, 가면서 거기서 뭐 밥을 주면 먹고 없으면 굶고 이러는데, 이분들이 그렇게 하면서 꾀죄죄하고 사람들이 막 이렇게 그렇게 어 막 어? 그렇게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생각도 정상적이고 굉장히 이렇게 자기 자신을 정결하고 그런 마음으로 잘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야, 나 신기했어요. 그때 우리가 길을 차를 타고 가다 그게 아직 중국 그 어, 저변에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이 인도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거기에 순종하고 어? 내가 순종하면서 내가 뭘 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내 인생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확고하게 믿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드려야 내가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을 철저하게 계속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내가 내 그 그게 내가 하는 게 하나님 앞에서 오늘 내가 하는 게 믿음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하게 돼 있어요. 항상 흔들리게 돼요. 흔들린다는 소리예요. 그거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흔들림이 없는 것은 믿는다는 소리예요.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 앞에 말씀 가운데 흔들리지 말고 내 자신의 정체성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질 것이고 내 사업을 책임질 것이고 내, 내 직장을 책임질 것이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꼭 그대로 따라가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지혜, 지혜를 달라고 해야 돼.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돼. 사 절에서 칠 절까지가 그런 말씀이에요. 믿음으로 시작해서 사랑으로 끝나는 여덟 가지 성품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이웃을 위한 사랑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을 또한 가르쳐주고 있어요. 나는 맹목적 신앙이 아니라 덕과 지식을 겸비한 믿음을 갖추고 오만한 지식이 아니라 이웃을 위해 절제하고 인내할 줄 아는 지식을 소유하며 무엇보다 경건과 우애와 사랑으로 가정과 공동체를 세우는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는지 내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꼭 돌아봐야 돼요. 주님 앞에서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는 더 큰 은혜와 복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꼭 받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이런 성품의 소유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마지막 팔 절에서 십 절까지 그리스도인이지만은 그리스도의 성품을 갖추지 못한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 죄를 깨끗하게 하셨음을 잊고 여전히 죄 가운데 행하는 자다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두 가지 마음을 꼭 가지고 있어야 돼요. 뭐, 첫 번째는 뭔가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어, 나를 사랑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을 줘서 누구든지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 하는 구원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구원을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들을 죽인 그 십자가가 결코 우리가 가치가 없는 정도로 그렇게 하는 그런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줬다고 나는, 나는 굉장히 등한시해요. 저 사람도 받고 이 사람도 받고. 그러나 그 비밀을 아는 사람은 그걸 정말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에요. 정말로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 높일 때 여러분에게 그 비밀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간증은 누구에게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정말 가장 귀한 것으로 높일 때 그것은 어, 그 믿음, 그 믿음은 정금처럼 우리에게 축복으로 능력으로 온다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마시고, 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안주하지 말고 성품을 갖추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려고 매일매일 동행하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고 더 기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중심을 바로잡아서 꼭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예배자, 나는 예배자. 하나님이 나를 그냥 인생을 아무 의미 없이 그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어요. 어? 돌덩이 뭐 안 그러면 자연처럼 그렇게 만들어 놓지 왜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겠냐. 우리에게 왜 인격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고 그렇게 사람을 만들어 놨겠냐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게 창조 이렇게 진화론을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 어, 하나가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진화론 이야기하면 그저 뭐 동물이나 뭐 이런 게 저절로 이렇게 뭐 어, 어느 날 대폭발로 팽창이 되고 확장이 되고 이러면서 만들어졌다고 주장을 하지만 거기에 이성, 하나님을 아는 것, 이런 것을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그건 그것도 저절로 진화해서 온 건가? 그러면 지금이라도 원숭이라도 원숭이라도 진짜 사람처럼 굉장히 이렇게 진화해가지고 어? 어, 사람처럼 서로 여보 그러면서 살아가고 에, 이러지 말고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뭐 하는 게 계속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성이라는 거, 이런 것을 이 속에 지혜라는 거, 응? 이런 걸 이 속에 집어넣는 것은 진화에서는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